고대 헬라 사람들은 시간을 두 가지 개념으로 다르게 구분을 했습니다. 하나는 크로노스라는 개념이고 또 하나는 카이로스입니다. 둘 다 시간이라는 뜻인데요. 크로노스는 물리적인 시간을 의미합니다. 이에 반해서 카이로스의 시간은 논리적 시간입니다. 크로노스는 일반적으로 흘러가는 그런 자연적인 시간을 말합니다. 하루 24시간, 1440분, 86,400초 이런 시간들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물리적인 시간 안에서 태어나고 늙고 병들어 죽습니다. 또 하나가 카이로스인데, 이 카이로스의 시간은 의식적이고 주관적인 시간을 말합니다. 순간의 선택이 인생을 좌우하듯이 이 시간은 기회의 시간이고 결단의 시간이고 결정의 시간입니다. 이 크로노스의 시간은 자연적이고 물리적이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집니다. 24시간 이 시간들은. 그렇지만 카이로스의 시간, 이 결정적인 시간은 사람마다 다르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사실 어떤 의미이든지 간에 시간은 너무너무 소중한 자산입니다. 저장할 수도 없고 또 한번 지나가면 끝이고 재생산도 어렵고 시간은 생명 같습니다. 시간은 결국 무서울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자신을 심판합니다. 내가 시간을 어떻게 사용했느냐대로 그대로 내게 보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든지 젊든 늙든 시간 앞에 누구도 만용할 수는 없는 겁니다. 히브리인들은 시간을 크로노스의 개념만이 아니라 카이로스의 개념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은 모든 시간과 기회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일어난다는 그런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생로병사, 흥망성쇠가 모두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전도자는 시간과 영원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아름답다고 찬양합니다. 11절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 이 때 28번이나 나옵니다. 이 단락 속에 기회를 말하는데 모두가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 아래서 일어나는 그 카이로스의 시간을 의미합니다. 전도서 오늘 3장에 이르렀는데 굉장히 깊고 어렵고 그렇습니다. 전도자는 1장, 2장에서 해 아래 인생의 허무함을 아주 신랄하게 지적했습니다. 다양한 예들을 들어서. 근데 이제 두 번째 단락이 3장으로부터 시작되는데 이런 해 아래 인생의 허무를 극복할 수 있는 나름대로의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한번 성경에 귀를 기울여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우리가 이런 허무함을 찍어내고 의미 있는 인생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선 첫 번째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어야 되는데요. 전도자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단락을 길게 다 읽어보면 인생의 모든 순간을 하늘 아래 놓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간의 메인, 철저하게 시간에 구속되어 있는 이 우주 만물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겁니다. 왕이신 하나님께서 시간과 시간 안에 발생하는 모든 것을 다스리십니다. 자, 1절을 같이 한번 읽을까요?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범사가 다 때가 있다. 여러분, 범사라고 했습니다. 삶의 모든 영역을 하나님이 주장하고 계시다는 것을 강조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예외가 없다는 것이죠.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 여기 이 기한이라는 건 기간을 의미하는데 이게 크로노스라는 일반적인 시간의 단어가 쓰였습니다. 히브리어를 70인역으로 번역한 헬라어 번역을 보면, 그리고 때가 있다라고 말하는 이 때는 시점, 적기를 말하는데 이 단어가 바로 카이로스라는 시간의 개념이 쓰여졌습니다. 앞부분에 나오는 이 기한이라는 것은 일반적인 시간을 말한다면 흘러가는, 후자는 특별한 시간, 결정적인 시간. 여러분, 우리는 이 시간에 맞추어 이 시간을 따라 살 때 아름답고 만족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설교 핵심 포인트인데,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서 발생하는 사건은 하나도 없습니다. 범사라고 했으니까요. 전도자는 이런 신뢰를 들기 위해서 여러 상의 대조로 묶인 구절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의 범위를 강조합니다. 다 읽지 못해서 좀 안타까운데 종합해 보면 출생과 사망, 이건 인간의 존재 전체를 구성합니다. 울음과 웃음, 인간 감정의 전 범위를 다루고 나오는 이 짝지어진 목록이 전반적으로 굉장히 범위가 넓고 전 포괄적입니다. 전부 14상이 나옵니다. 출생과 사망, 전쟁과 평화, 그리고 그 사이의 모든 것을 이루는 이 대조가 인간 존재의 전 영역을 포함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매일 매순간을 다스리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간섭과 주권을 벗어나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경륜에는 다 때가 있다는 겁니다. 모든 만사가 일어나기에 알맞은 경우 적기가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지금과는 좀 더 다른 삶을 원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 시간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흘러가는 시간도 소홀해서는 안 됩니다. 소중하게 여기고 또 준비하고 계획하는 나름대로의 시간표도 필요하지만 다 위에서 지배하시고 이끄시는, 목적 있는 인생으로 나를 만드시고 이끌어가시는 하나님의 시간에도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입학할 때가 있고 졸업할 때가 있고 취직할 때가 있고 은퇴할 때가 있고 머물러야 할 때가 있고 가야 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시기를, 타이밍을 놓치면 어정쩡해지고 이상한 사람이 될 수 있죠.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숙명론과는 거리가 멉니다. 전도자는 오늘 일어나는 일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 주인 되셔서 마음대로 타이밍도 정하고 끌고 간다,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이 논지의 요점은 오히려 발생하는 일에 적기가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우리는 이 두 시간대의 긴장 속에 사는 겁니다. 돌아보면 결국은 그때가 돼야 되는 거죠. 하나님은 꼭 맞는 때에 만사를 행하십니다. 제 개인의 사역과 삶을 돌아보면 어찌 저만 그렇겠습니까마는 그분은 최고의 때에 최선의 방법으로 역사하십니다. 나를 다 알고 계세요. 내 길을 그분은 알고 계시고 어떻게 하실까? 그분이 나를 만드셨거든. 나를 어떻게 쓰실지 완벽한 계획을 알고 계신 분이 그분이세요. 우리가 성질이 급해서 안 되죠.
자, 두 번째, 하나님의 주권과 함께 또 하나 우리에게 그렇지 않아도 빨리 지나가고 허망한 덧없는 이 인생을 우리가 좀 간격을 좁혀서 의미 있게 후회 없이 살려면 이 완벽한 하나님의 일하시는 타이밍에 좀 마음을 둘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가는 절묘한 타이밍을 가장 극명하게 볼 수 있는 대목이 성경에 있는데요, 우리 예수님의 인격과 삶입니다. 예수님은 시간의 주인이시고 삼위 가운데 한 분으로 창조에 함께 동참하고 창조의 흐름을 주도하셨던 분입니다. 온 인류의 죄를 위해서 이 땅에 구주로 오셨는데 그분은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시간과 영원에 대한 최고 권위를 가지시고 온 우주를 지금도 다스리십니다. 그분은 세월의 주인이시고 시간의 지배자이신데 복음서에 소개된 예수님의 인생을 따라가 보면 그분은 너무너무 정확한 때를 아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계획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에, 이 카이로스의 시간에 항상 마음을 두셨습니다. 태어나셔야 할 때 태어났습니다. 정확한 시간이었는데 갈라디아서 4장 4절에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셨다. 그냥 읽고 지나가면 잘 안 보이는 구절입니다. 때가 참에. 이방인들이 낡아 빠진 신들을 섬기다가 그 허망한 신에 싫증이 났을 그때 오신 거예요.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고 그 율법의 준수로 구원받으려는 허망함이 실패하고 였으면 더 목적과 멀어지는 사실에 지쳤을 그때에 그분이 오셨습니다. 로마가 온 세상을 지배하고 지중해를 건너는 안전하고 쉬운 길을 완성했을 그때에, 그 최적의 때에 예수께서 온 세상을 위한 구원의 메시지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죽음도 예정된 날이었습니다. 그 전날도 다음 날도 아닌 정해진 바로 그날 죽으셨습니다. 수년 동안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지 못해 혈안이 되었습니다. 하루빨리 눈에 거슬리는 그를 제거하고 싶었는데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요한복음 7장 30절을 보시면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뭐라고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못했다. 할렐루야. 자, 이 중요한 대목에 아멘을 13명밖에 안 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온 세상이 나를 죽이려고 달라들고 상황이 나를 짓누른다고 우리가 깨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손이 내려가기 전까지.
온 우주 만물의 때를 결정하시고 주관하시는 왕 되신 그분이시다. 그리고 마침내 때가 되었을 때 예수님은 갈보리에서 십자가형을 받으셨습니다. 헛되고 헛된 우리의 죄를 위해 고난받으시고, 성경은 로마서에서 이런 사실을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해 죽으셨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기약대로. 그분은 정확한 때에 부활했습니다. 성경의 약속대로 3일째 되는 날에 탄생, 죽음, 부활, 예수님의 모든 사역은 제 때에 이루어졌습니다. 늦지도 빠르지도 않았고 언제나 정확한 시간에. 더 놀라운 일은 지상 사역을 하시는 내내 예수님은 모든 일에 딱 맞는 때가 있다는 것을 아주 그때에 관심을 가지셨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인상적인 장면인데요. 가나 혼인 잔치집에 예수님이 그의 어머니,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참여했습니다. 이채로운 장면이에요. 제자들과 함께 갔지만 그런 것들을 보고 학자들은 아마 그 가나 혼인 잔치집의 호스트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친척 관계이지 않았을까, 추측일 뿐이죠. 근데 갑자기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뭐 어떤 이유 때문인지. 그때 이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이 메시아시라는 것을 알고 있으니까 육신의 아들이지만 그분에게 부탁을 합니다. 그 어머니의 부탁을 예수님이 어떻게 받으셨습니까? 요한복음 2장 4절, 여자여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했습니다. 별로 안 놀라시네 또. 여러분, 그분은 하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니고, 아, 이거 도와줘야 되겠다, 내 어머니의 부탁이고 나쁜 것도 아닌데 그렇다고 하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결정에는 항상 하나님의 타이밍, 크로노스가 아니라, 크로노스의 시간만이 아니라 카이로스의 시간에 대한 강박관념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 지시는 죽음의 순간까지 적절한 타이밍에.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 예수님이 후회 없는 사역의 비결이 여기 있지 않을까. 33년의 아주 짧은 시간을 죄인으로 몰려서 로마인이 어떤 경우에도 자국민에게 적용하지 않는 십자가 형벌로 처참하게 요절해 죽은 인생이 예수의 인생입니다. 그러나 그분은 이런 표현이 적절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만 가장 성공적인 삶을 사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여전히 해야 할 일이 남았지만 하나님이 그를 보내신 분명한 목적을 분명한 때에 다 이루신, 인생이었습니다. 그분의 이런 후회 없는 사역과 삶의 비결이 여기 있지 않을까. 우리의 관점과 관심이 달라져야 합니다. 너무 내 시간, 내 계획이 필요하지만 열려 있어요. 신앙생활의 절정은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겁니다. 로마서 8장 14절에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다. 종교인은 교회를 다니고 지 마음대로 하는 사람이라면, 신앙인은 교회 출석하고 예배 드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내 길을 아시고 내 인생이 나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목적을 따라온 것인 줄 알고 그분의 이끌리심을 받는 것. 그러려면 함께 가는 그분의 시간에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여러분, 저는 우리 모두가 그렇겠지만 성질이 또 급하잖아요. 또 제가 원래 또 제 이름 뒤에 욱자도 또 정말 그러면 또 욱하는 게 있어서 막 여러분 이렇게 섣불리 튀어나가서 참담하게 제가 시행착오를 겪고 어려웠던 게 몇 번 있어요. 정말 다시 생각해보고 싶지 않은, 물론 그런 실수나 착오조차도 하나님은 아름답게 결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만, 여러분 세 번째, 우리 앞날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사실. 사영리의 첫 번째 기둥을 다시 얘기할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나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 이거 믿어지세요? 여러분 정말 저는 믿어져요. 제가 여기까지 거쳐 촌놈이 지금 이 자리까지 오는 동안에 얼마나 많은 일들이, 얼마나 많은 선택과 곁길들이 있었을까요? 저는 담임이 되려고 설교만 선만 8번을 봐서 다 떨어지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돌아올 때 그 마음이 얼마나 참담하고 아프고 자괴감이 들고, 한두 번은 함께 기도하던 아내에게도 너무너무 미안한 거예요. 왜? 아유, 시집 잘못 왔구나. 야, 이거 바꾸지도 못하고 저런 인생 만나서 맨날 금식해도 돌아오는 건 없고, 아유, 내게 그런 얘기를 한 적은 없지만 스스로 그렇게 자괴감이 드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지나놓고 이렇게 결과를 보면 그곳 중에 어느 한 곳에 제가 갔더라도 저는 지금처럼 할 수는 없었어요. 이건 절대 제가 합리화시키는 게 아니고 그분은 너무 정확하게, 너무 정확하게.
하나님은 시간의 주인이십니다. 세계사의 굵직한 사건만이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작은 일생의 경험도 그렇습니다. 인생의 덧없음을 피하는 가장 좋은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오늘 전도서가 우리에게 소개하는데요, 나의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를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간을 사용하고 시간을 보내는 방법이 인생을 사는 방법이에요. 지금 내가 앉은 이 자리는 과거의 시간이라는 이 생명 같은 기회를 내가 어떻게 썼느냐, 그 결과가 나를 여기 이 자리까지 이끌어온 겁니다. 여러분, 게으르지도 말아야 되지만 정말 해야 할 일을 해야 할 때 하는 것이 인생의 덧없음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독인으로서의 하늘 소망 붙잡은 나의 삶에 한번 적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하나님의 때에 관심을 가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계획 없이 무모하게 사는 건 오늘 토론할 가치도 없어요. 살기 위해서 살고 먹기 위해서 살고 다 살아서 살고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건 방황이에요. 그건 표류예요. 그건 헤매는 겁니다. 계획도 목표도 준비도 필요하지만 우리는 이제 한 걸음 더 나가서 차원이 다른 삶을 꿈꾸면서 하나님의 시간에 관심을 가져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신뢰해야 돼요. 그 하나님의 완벽한 타이밍. 그분은 나를 아시고 내 길을 아시고 내가 기대하고 기도하고 기다리면 나를 최고의 때 최고의 방법으로 이끄신다는 확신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걸 못하면 어떻게 돼요? 제가 실수했던 것처럼 우리가 늘 그런 것처럼 중간에 뛰쳐나가요. 제가 부산 갔더니만 또 삶고 있는 중에 냄비를 뛰쳐나간 찐빵 하나가 부산 해변가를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못 먹어요, 여러분. 그게 빵이 어떤 기록만 남아있지 여기 이렇게 새까맣게 탄 데가 있어요. 제대로 시간을 보냈다면, 하나님의 그 카이로스의 시간까지 준비하며 기다렸다면 상황은 전혀 달라졌을 것입니다. 우린 이 사실을 믿고 확신해야 할 줄 믿습니다. 신앙인으로서 우리가 흠모하고 닮고 싶은 다윗의 삶은 참 녹록지 않았습니다. 10년 넘게 장인이면서 원수 피해의식에 붙잡힌 사울에게 쫓겨다녔습니다. 죽음과 내 거리가 한 걸음밖에 되지 않을 만큼 고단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왕이 된 이후에도 그의 삶은 쉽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시편 34편에 그는 하나님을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합니다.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합니다. 여러분, 그런 최악의 환경 속에서 어떻게 그는 항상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었을까요?
지금이 어떤 때이건 여전히 하나님이 자신을 다스리시고 이끄신다는 확신이, 믿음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아멘. 우린 대개 자기 일을 자기 스스로 결정하고 경영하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런 주도적인 것처럼 괜찮아 보이는 모습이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게 하고, 몇 가지만 확인한 채 튀어나가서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의 타이밍을 다 망쳐. 지금 뜸을 들이고 있는데 빵을 찌면서 냄새가 이제 조금씩 나기 시작하는데, 아니 지가 냄비 뚜껑을 열고 튀어나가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부산 해변가를 돌아다녀. 실물을 데려와서 보여줘야 되는데 내 생각이나 계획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의 절정은 성령 인도를 받는 건데 그건 내 계획이 제로로 가는 겁니다. 물에 뜨는 원리를 아시죠? 우리 여동생이 5살 어린 여동생이 하나 있는데 수영을 배우고 싶다고 해서 수영장에 갔어요. 갔는데 와서 한 달이 다 돼가는데 막 울 듯한 표정으로 자기는 뜨지를 않는데요. 수영 선생님 이상한 사람도 다 봤다고 다 뜨는데 자기는 엎어지면 깔아앉는데. <laughs> 그래서 내가 참 그것도 미스테리다 야. 근데 시체는 다 뜨는 거 아나? 여러분, 시체는 다 뜨잖아요. 지가 살아서 뜨려고 애를 쓰니까 용을 써서 깔아앉는 거죠. 내가 물 앞에 그냥 벅 하고 죽었다고 엎어져라. 물이 너를 띄울 것이다. 명언인데 적지도 않더라고요. 그 다음에 떴는지 안 떴는지는 지금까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정말 성령의 인도를 받는 원리는 그런 원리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이 다 나를 책임져서 이끌어주는. 할렐루야. 나의 미래까지. 시편 31편 14절 15절 같이 한번 다윗의 고백을 읽을까요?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지금 현실은 내 기대와는 너무 다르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시고 내 인생은 그분 당신 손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비행기를 이렇게 다 보면 사실은 기장하고 부기장이 들어있는 방은 들어가지 못합니다. 항공사고나 뭐 그런 것들 때문에. 그렇지만 우리는 뭘 알아요? 그 안에서 기장과 부기장이 수백 명의 생명을 담보로 안전하게 이끌기 위해서 최첨단 기기들을 수없이 앞에 두고 애쓰고 있잖아요. 조금 다른 건 이분들은 또 얘기를 해주시는 거죠.
아시아나 매턴기의 기장입니다. 지금 뭐 고도 얼마 뭐 이런 얘기를 해서 그나마 좀 우리가 더 낫습니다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여정을 아름답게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보이지 않고 잘 느낄 수 없지만 그분은 언제나 그 자리에서. 여러분, 두 번째, 이런 하나님의 타이밍을 우리가 따라가려면 반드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전도자가 말하는 지혜도 무슨 꼼수나 위기를 넘어가는 임기응변 상황 적응력이 아니라 이 때, 이 하나님의 타이밍을 헤아릴 수 있는 분별력. 천하만사에 다 때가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야고보서 1장 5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여러분, 이 지혜는 릭 워렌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너무 정의가 좋아서 제가 많이 여러분에게 전달을 했습니다만, 하나님이 보는 것처럼 보고 하나님이 결정하는 것처럼 결정할 수 있는 능력. 너무 멋있잖아요. 하나님이 보는 것처럼 상황을 보고 하나님이 결정하는 것처럼 결정할 수 있는 이런 지혜가 우리에게 꼭 필요한 줄 믿습니다. 설교 정리하겠습니다. 범사에 때가 있습니다. 이 시간은 나의 계획과 내 결정의 시간이 아니라 카이로스의 시간이 아니라 크로노스의 시간이 아니라 카이로스의 시간입니다. 여기 말하는 이 때라는 호라라는 히브리어는 하나님의 시간, 적기를 말해요. 모든 일에 적기가 있습니다. 적기. 어떤 역사를 하는데 가장 적합한 시기, 모든 일에 이 때를 아는 것은 후회 없는 삶, 성과 있는 삶을 사는데 너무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교육에도 적기가 있습니다. 이 적기를 놓치면 교육은 어려워요. 새는 닳았을 때 채야 한다. 적기를 말하는 예시죠. 다 식은 새를 아빠가 인간 만들겠다고 한 마리 들고 대들면 어떻게 돼요? 박살이 나버려요. 관계조차 다 날아가 버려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때에 관심을 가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그 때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되는데요. 여러분, 우리는 많이 기도해야 됩니다. 서두르시면 안 돼요. 성령의 인도를 죽이는 죽음은, 무덤은 서두름입니다. 성질 급한 사람이 어려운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분의 때를 기다리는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기다리는 것입니다. 기다리는.
여러분, 기다림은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냥 기다리는 모습만 보면 너무 엉구저 추하고 소망 없어 보이고, 예수 믿는 것들이 존재하지도 않는 하나님을 그런 척 가상으로 환상 속에 만들어 놓고 기대하고 있는 너무 스스로의 문제를 풀지 못하는 유약한 모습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은 기다리실 만한 분입니다. 믿음은 대부분 기다리는 거예요. 내가 할 일을 해놓고 그분의 신실하심과 일할 때를 바라보면서 상황이 달라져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스펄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릴 가치가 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우리를 유익하게 할 정시각에 도착하시기 때문이다. 그는 그 정시각보다 이르게 오시지도 않고 늦게 오시지도 않는다. 꼭 이 마음으로 전도서의 겉만 장식한 허망함, 허무함을 우리가 찍어내고 빨리 쉬 지나가는 인생이지만 의미 있게 보람 있게 그분의 기대와 주인 되신 그분의 동력으로 살다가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후회 없는 우리 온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